먼저 구두로 광고 드리고 하나님 말씀 우리가 듣겠습니다. 소망목장 8구역 이경수 은퇴권사님께서 오늘 입관 예배 드립니다. 오후 2시고요. 교회에서 출발은 1시 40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기와 장례식장 203호입니다. 문의하실 분들은 이상수 목사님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 1시 40분 교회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2장 3절에서 8절로 보도록 합니다. 창세기 22장 3절에서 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에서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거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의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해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느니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여기까지 보고 우리 아침에 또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는 그 과정을 우리가 한 절 한 절 보면서 그 뜻을 또 캐내고 우리에게 적용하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를 강해를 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창조 질서를 다시 회복해야 된다, 창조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얘기는 제가 아주 이틀에 한 번씩은 드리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그리고 야곱, 요셉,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가문으로 이 복의 계보가 흘러온다. 우리 자녀에게 이 복의 계보가 흘러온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지 됩니다. 자, 여러분, 아브라함의 특징을 몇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한 5가지 이야기했는데 그거 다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한 가지는 기억해야 돼요. 순종, 순종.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 이러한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특징을 누가 닮느냐면 이삭이 닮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도 우리가 유념해서 보면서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4절을 봅시다. 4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제3일에, 자, 저를 보시죠. 지금 이제 아들을 바쳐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게 있어요. 창세기 12장에 세 가지 약속. 자손을 번성하게 한다. 내가 땅을 준다. 그리고 너를 복의 근원으로 만든다. 두 번째, 자식을 번성하게 한다. 여러분, 자식을 번성하게 한다. 그래서 노년에 얻은 아들이 이삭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이삭을 하나님이 바쳐라 그랬더니 아무 소리 않고 이삭과 함께, 그리고 저 뒤에는 종들이 그 장작더미를 지고 그 나귀에 싣고 사흘길 갔다, 3일길을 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3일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지만 돼요. 우리가 일을 하는데 실수하는 경우가 언제냐면은 서둘러서 충분히 생각하지 못해서, 이게 우리가 실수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을 가지고 차근차근 생각했으면은 실수도 줄이고 갈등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일을 성사시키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자, 충분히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갈등과 또 다른 방법들이 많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일을 처리하면은 감정이 앞서게 되는 그런 말입니다. 자, 3일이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감정을 앞세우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을 데리고 3일 길을 걸어서 갑니다. 아니, 아브라함도 인간인데 왜 생각이 없겠습니까? 충분히 생각하고 다른 길은 없을까? 꼭 아들을 바쳐야 되는가? 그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닌가? 이 생각을 했겠지 않습니까? 그리고 충분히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당장 들으려면 감정에 앞서서 그냥 아니 내가 순종하고 본다 뭐 이렇게 하면서 할 수 있는데, 3일 동안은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동원할 수 있는 길이 이 머릿속에서 계속 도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도 자기 자식 소중한 줄을 왜 모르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꼭 이렇게 해야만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뭐 온갖 생각이 다 이 아브라함 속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을 거란 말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모든 인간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앞에 놓고 5가지의 단계를 거쳐요.
이게 아브라함이 직접 본인이 죽는 것은 아니지만은 아브라함도 이 단계를 거쳤을 것 같아요. 처음 단계는 부정하는 거예요. 나는 안 죽는다. 왜 내가 암병에 걸려야 되느냐? 부정합니다. 아브라함도 똑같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분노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인생을 열심히 살고 정직하게 살았는데 왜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나한테 이런 병을, 몹쓸 병을 주느냐라고 사람이 막 분노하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 속에서 그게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하는 게. 그리고 세 번째, 협상이 이루어집니다. 협상. 죽음 앞에서 1년만 더 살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죽음 앞에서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여기 대입을 한번 해보자고요. 3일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향해 협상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다른 방법 없습니까? 다른 방법을 혹시 알려주시면 내가 뭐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무엇을 하겠습니다라고 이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그런 갈등들이 오고 갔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우울을 겪습니다. 우울증이 와요. 그 짧은 시간인데도 기분이 완전히 다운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받아들이는 수용의 단계로다가 가는 게 일반적인 죽음을 받아들이는 다섯 가지 단계란 말입니다. 아브라함도 이 사흘길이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에 이러한 모든 것을 겪었다라고 하는 게 이 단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5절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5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자, 목적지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내가 돌아올 테니 너희 종들은 여기서 기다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요. 하나님은 분명히 번제로 드려라. 번제는 사람 죽여야 되고 각을 떠야 되고 피를 흘려야 되고 장작더미 위에 올려놓고 태워서 드리는 게 그 명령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내가 예배드리고 이걸 예배로 바꾼단 말입니다. 이 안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 이것도 한번 묵상을 해보자는 말이죠. 자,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제가 초입 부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흘길을 걸어오면서 이런저런 생각 수도 없이 했을 것이다 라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최종적으로 3일 동안 갈등하고 그 제사 드리는 장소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예배 드리고 내가 돌아오리라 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은요, 3일 동안 충분히 갈등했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아, 하나님은 약속을 변개치 않은 분이다. 다른 방법으로 충분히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그 약속을 하나님은 지켜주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이 섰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데로 도망을 안 간 거예요. 도망갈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종 목적지에 도달해서 예배를 드리러 갔다. 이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내 아들 이삭을 비록 번제로 드릴지라도 하나님은 자손을 번성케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 주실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섰으니까 지금 그 자리까지 와서 예배 드리고 그 다음 행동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안에 숨겨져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다시 한번 5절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중간에 봅시다. 하반절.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자, 저를 보세요. 예배라고 하는 게 뭐예요? 예배는 우리의 것을 드리는 게 예배예요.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이게 초신자들의 처음 상태는 예배에 온전한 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 달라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우리가 무엇인가를 온전한 마음으로 드린다 라고 하는 것은 성숙한 신앙이에요. 그래서 예배 한번 잘 드리면은 인생이 성공하는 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빼앗기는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걸어오면서, 아니 아브라함이 온전히 인생길을 걸어오며 그 믿음이 형성이 됐어요. 수십 년을 그러면서 그의 최종적인 선택은, 아, 하나님에게 내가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거야. 이 신앙으로 간다니까요. 우리의 신앙도 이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것을 빼앗는다? 여러분, 아니에요. 내가 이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예배로 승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자식을 하나님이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억지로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적인 자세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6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했다. 자, 번제 드릴 나무를 직접 이삭에게 지우게 하고 올라갑니다. 여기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예표를 본다. 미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미리 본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예수님도 본인이 십자가에 못 박힐 나무를 직접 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본인이 지고 갑니다. 그걸 미리 예표로 나타내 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그러므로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자기 십자가 자기가 지라는 거예요. 내 가정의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꿈을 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꿈속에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하는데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에게 요구했습니다. 예수님, 제 십자가를 좀 가볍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톱을 하나 줘서 주더래요. 네가 원하는 만큼 잘라라. 그래서 잘랐습니다. 아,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갑니다. 또 무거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네가 원하는 만큼 잘라라. 또 잘랐습니다. 또 지고 가니까 가볍던 십자가가 어느 순간에 또 무거워져요. 또 잘라라. 또 잘랐어요. 아주 가볍게 지고서 천국문에 이르렀습니다. 자, 천국문에 이르렀는데 여기에서 저쪽으로 가려니까, 천국으로 가려니까 구렁텅이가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건너갑니까? 그랬더니 네가 지고 온 십자가를 이렇게 놓고 이걸 다리 삼아서 그 위로 걸어가면 돼. 옆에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요, 그렇게 해서 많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 십자가는 어떻게 됐어요? 본인이 걸어오면서 자기가 무겁다고 가정의 십자가 잘라내버렸어요. 고난의 십자가 잘라내버렸어요. 인간관계 십자가 그 사람 밉다고 잘라내버렸어요. 다 해버렸어요. 교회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의 십자가, 교사의 십자가 다 잘라내버렸어요. 그런데 너무 짧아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런 무슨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십자가는 무거워요. 가벼운 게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십자가는 고통이에요. 이거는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란 말입니다. 자, 7절로 가면서 6절에 있는 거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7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자, 6절과 같이 한번 생각해봐요. 자, 이삭에게 지금 사람을 태워 죽일 만한 나무를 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산을 오르게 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 노년이에요. 내일 모레 돌아가실 분이에요. 할아버지야. 이 아들 이삭은 아주 청년이 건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에게 나무 지우고 너 다 따라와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7절에서는 이삭이 궁금해서 묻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봐왔던 게 뭐냐? 제사를 드릴 때는 반드시 제사가 성립돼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제물이 있어야 돼. 양이 있어야 돼. 이걸 알아요. 그래서 묻는 거예요. 아버지, 다 있는데 어디 제물이 없네요. 이거 그러면 제사가 성립이 안 되는데요. 그런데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누가 제물이에요? 아들이 제물이야. 여러분, 그거 올라가면서 이삭이 눈치를 챘겠어요? 못 챘겠어요? 압니다. 알아요. 왜? 그 다음 나오는 구절들을 보면은 그 나무 더미 위에 이삭을 올려놔도 가만히 순종하는 거예요. 이삭이. 힘으로 하면 아버지 이겨요. 다른 데로 도망갈 수 있어요. 분명히 순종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의 특징 5가지 중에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된다. 그게 뭐다? 순종이다. 그런데 그 아들 이삭도 순종을 배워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 자기의 목을 요구하는 거예요. 목숨을 요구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어렵다는 거예요. 순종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났더니 아브라함의 복의 계보가 이삭에게 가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삭이 아버지를 완력으로 해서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 도망갔습니다. 왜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충분히 기회는 몇 번이 있었어요. 아, 나무 지고 갈 때 나 안 가겠다. 그리고 이삭을 결박을 할 때 이거 뭐 하는 짓이냐고 아버지 밀치고 도망갈 수 있어요. 나무 위에 올려놓을 때 아버지 지금 도대체 뭐 하는 거냐고 그러면서 다른 방법을 취할 수 있었는데 이삭도 아버지처럼 보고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자, 8절로 가면서 마무리하고 우리에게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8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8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갔다.
순종하는 것은 누구 일일까요? 내 일입니다. 내가 하는 거예요. 순종은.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은 누가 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이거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따 많은 거 주신다. 그게 아니에요. 순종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예요. 순종은 내가 할 몫입니다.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다른 것을 역사해주고 다른 무슨 은혜를 주시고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몫이란 말이에요. 분명히 이런 구분점을 우리가 두고 신앙을 배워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꼭 투기꾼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기꾼 돼버리는 거예요. 신앙이 아주 망측하고 요상한 신앙 돼버리는 거예요. 순종 한번 하고 황금덩이 달라고 하는 아주 이상한 신앙 돼버리는 거예요. 순종은 당연히 내가 해야 될 몫이에요. 내가 한번 순종해놓고 무슨 천만금을 달라고 하는 이런 아주 세상 말로 얘기하면 로또 복권이나 살려고 하는 이런 신앙 돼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걸어가면서 사명의 십자가 내가 지면 돼요. 그건 내가 질 몫이에요. 순종 내가 할 거예요. 그걸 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수도 있고 안 열어주실 수도 있어요. 맞지요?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 기도, 내가 당연히 해야 될 나의 신앙의 의무입니다. 그 기도를 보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실지 안 하실지는 하나님의 몫이에요. 왜 내가 그것까지 결정을 해서 그냥 틀어지고 응답 안 온다고 뛰쳐나가고 믿음 떠나고, 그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니까요. 이 구분을 우리가 좀 성숙한 신앙 됐으면 좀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응답할 수 있고 내일 모레 응답할 수 있고 10년 후에 응답할 수 있고, 그건 하나님의 하실 일이란 말이에요. 내가 할 일은 순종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그건 내 일이에요. 이걸 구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정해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지 마라 는 것이죠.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 그 순종을 보시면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8절에서 나온 말씀은 아들아, 우리는 다만 순종할 뿐이다. 다른 거 생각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들 너는 내 말에 순종해라. 우리는 순종할 존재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신앙과 믿음은 동일한 비슷한 단어이겠습니다만은 만만하게 볼 게 아니에요. 함부로 취급할 게 아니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이러한 과정 속에도 이러한 놀라운 비밀과 뜻이 있었군요. 한 말씀이라도 내가 가슴에 간직하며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